Hello everyone, my name is Professor So Young Han and I'll be teaching a course called Culture and Communication. This course is all about learning how to teach interculturally, how we can incorporate interculturality into our English language classroom. By discussing and reading about different theories, uh, examples of classroom application related to this topic, we'll together learn about different various concepts such as culture, uh, interculturality, intercultural competence, and of course, identity. I look forward to learning with you through this journey, and I'll see you in the course.
Hello, my name is Joshua Hollis and I run Classroom English. In this course, we don't focus on the theory, but on the practical side of teaching. If you're aiming to be a teacher in an English classroom, this course will be perfect for you. Every week, we look at ten different phrases you can use in the classroom, as well as ten tips that will make your teaching better, from how to start a class, how to reward students, how to wrap up a class, and many other activities. We also look at real-world examples of how other teachers in different countries run their English classrooms. So, if you want to be an English teacher in a real classroom one day, Classroom English is perfect for you. I hope to see you there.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국외대 테솔대학원의 이종봉입니다. 저는 TESOL의 최신 동향과 적용, 온라인 영어 학습과 교수 두 과목을 맡고 있습니다. TESOL의 최신 동향과 적용 과목의 경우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이 언어 습득 이론뿐만 아니라 최신에 나온 연구들을 바탕으로 제이 언어 습득을 공부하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목에서 배운 이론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탐구하겠습니다. 온라인 영어 학습과 교수는 최신에 나온 온라인 영어 학습 도구들을 통하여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제이 언어 습득 이론을 통해서 어떻게 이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교실 환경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이 과목 모두 논문 트랙, 학점 트랙, 포트폴리오 트랙에 계신 선생님들 모두 공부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과목입니다. 특히 논문 트랙에 계신 분들은 이 과목들을 통해서 이론적 배경을 작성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의 김희진 교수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과목은 일 학기 과목이죠. TESOL과 영어학입니다. TESOL과 영어학은 기본적으로 영어의 소리, 의미, 문장 구조 같은 것에 아주 기본적인 개념을 배우는 그러한 과목입니다. 이론만 배우냐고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teaching하실 때 필요한 현장의 정보들, 현장의 material을 개발하고 activity를 만들 때 우리가 필요한 그런 현장도 융합되어 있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 학기에 가르치는 과목은 인공지능과 뭐를 활용한 corpus를 활용한 어휘지도라고 합니다. 조금 생소할 수도 있고 겁이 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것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온 우리 촘스키 문법 엄청 많이 배웠죠. 완전히 반대되는, 상반되는 lexical approach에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이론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그 인공지능이라는 하는 새로운 tool들을 사용해서 현장에서 activity를 만들고 material을 만드는 그런 것과 융합된 이론과 실천이 함께 녹아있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학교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TESOL과 통번역 그리고 연구방법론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박헌일입니다. 어, 본 과목에서는 통역과 번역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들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학습한 이론들을 바탕으로 영어 교육에 적용시킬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같이 어, 고민하게 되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번역 결과물을 구성하는 요소는 무엇인지, 누가 판단하는지, 그리고 그런 요소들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이제 변해왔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학습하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 통역과 번역에 관심이 많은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과목은 정량 연구에 포커스를 두고 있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t-test라든지 ANOVA, 회귀 분석, 요인 분석 등 여러분들이 실제로 논문을 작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정량 연구 관련 논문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시고 싶은 분들이 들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과목에서는 이제 실습도 같이 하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직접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어, 통계치를 돌리고 그리고 그 해석을 하고 마지막으로 논문에는 어떤 식으로 보고를 하는지까지 어, 학습하게 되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량 연구, 어, 통계 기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TESOL대학원 이선영입니다. 저는 일 학기에는 영어 듣기와 말하기 지도, 이 학기에는 제이 언어 습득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 학기에 가르치는 영어 듣기와 말하기 지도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업 환경에서 쓸 수 있는 영어 듣기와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을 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학기에 가르치는 제이 언어 습득은 학습자들이 제이 언어를 습득하는 발달 과정과 그리고 그것을 설명하는 다양한 이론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 과목은 여러분들이 학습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수업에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 안지은입니다. 저는 테솔대학원에서 두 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학기에는 영미 아동문학과 스토리텔링이라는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과목에서는 아동에게 영어를 가르칠 때 단순히 언어 교육을 뛰어넘어서 어, 아동의 문해력, 그리고 창의력, 비판적 사고력까지 신장시킬 수 있게 하는 교수 역량을 어, 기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양한 아동문학의 장르의 특징을 탐색해보고 아동 읽기 교육에 관한 이론을 같이 배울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어, 어떻게 하면 아동에게 효과적으로 어, 읽기 어, 교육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그 액티비티를 같이 고민해보고 또 설계해보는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네, 이 과목은 이론과 실천이 만나는 수업입니다. 아동 영어 교육에 관심이 있으시고 또 아동 문학에 관심이 있는 선생님들은 함께 공부하면서 아동 영어 교육의 전문가로 어, 성장하실 수 있도록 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 학기에는 영어 읽기 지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읽기를 왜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말하기는 저절로 익혀지지만 사실 읽기는 의도적인 어, 연습 그리고 훈련이 어, 필요한 영역이고 또 이렇게 습득되는 과정은 굉장히 복합적입니다. 그 과정 안에는 다양한 인지적, 또 언어적, 정의적, 문화적 요인들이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이 복합적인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이론적으로 함께 배우고 그 이론을 바탕으로 교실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효과적인 어, 교수 방안들을 함께 모색하려고 합니다. 네, 나아가서 어, 우리가 이론과 실제의 접점을 찾기 위해서 어, 읽기에 관한 주제를 선정하고 그 주제를 바탕으로 연구 프로포절까지 작성해 봄으로써 어, 논문에 관심이 있으신 선생님들께서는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영어 읽기 지도는 영어 읽기 교육 전문가를 어, 어, 만드는데 저희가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영어 읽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 함께 같이 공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테솔대학원에서 구문 및 문법 지도를 담당하게 된 조기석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동안 어, 학교 문법에 입각해서 구문을 분석하시고 어, 문법 지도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새로운 문법 패러다임인 어, 생성문법에 입각해서 어, 문장을 분석하고 문법을 지도할 때가 되었습니다. 촘스키 교수님은 어, 세계적인 석학으로서 지금은 약간 백 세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어, 문법의 패러다임을 세계적으로 전파하시기 위해서 굉장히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이 촘스키 교수님의 이론, 이 생성문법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문법을 좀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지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솔대학원에서 영어 교수법 그리고 영어 발음 지도를 맡고 있는 성은경입니다. 이 두 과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교수법은 영어 교육의 기반이 되는 이론과 실제를 함께 공부해 나가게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최신 트렌드를 자신의 수업에 어떻게 반영할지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교수법의 역사, 아, 학습자 요인, 학습 전략 등 어, 영어 교육의 기반이 되는 어, 그러한 부분을 폭넓게 공부해 나가고요. 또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자신만의 수업 계획서를 만들고 함께 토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성찰과 어, 이러한 수업 연구를 통해서 영어 교사로서 한 단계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영어 발음 지도 과목에서는요, 영어의 어, 소리 구조와 어, 음성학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 어, 특히 한국어와 영어의 소리 체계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볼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인 학습자들이 어, 말하거나 듣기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그런 소리들을 어떻게 하면 흥미롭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 영어 발음과 말하기 등과 관련된 논문을 읽고 연구 계획서를 작성하고 토론해 보는 그러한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교수법 그리고 영어 발음지도 어, 이 두 과목을 통해서 어, 여러분은 영어 교사로서 전문성과 자신감을 더 갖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성장을 기대합니다. 수업에서 만나요.